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1년 12월 20일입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사명이라는 찬양입니다. 함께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이 찬양은 유튜브에서 사명 뮤직비디오라는 그 영상을 지금 틀고 있는데요. 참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심판길로 올라가시는 그 길에 정말 많은 사람들의 핍박을 받으면서 올라가시는 그 장면을 그 Passion of Christ 영화 중에서 지금 발췌를 해서 보고 있는데요. 참 이렇게 주님께서 저희의 모든 죄를 다 지시고 이렇게 핍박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이 장면을 보니까 참 마음이 정말 좋지가 않습니다. 이 주님을 핍박하는 이 모든 자들이 정말 사탄, 악으로 정말 보이네요. 주님 정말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사명의 승리입니다. 예레미야 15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야훼의 말씀이니라. 아멘. 유다 왕국이 우상 숭배로 총체적인 타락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회개의 말씀을 선포할 사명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유다 백성은 예레미야의 선포에 귀를 막았고 그를 대적하며 핍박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의 이러한 완악함을 아시고 예레미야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놋 성벽같이 굳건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고자 할 때 가장 큰 장애물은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입니다. 일단 마음에 두려운 생각이 들어오면 정상적인 판단을 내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로 두렵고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믿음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약속의 말씀에 근거한 절대 긍정, 절대 감사의 선포는 원수의 모든 공격을 무력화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두려움을 물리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기억하고 절대 긍정, 절대 감사로 두려움을 물리치시고 모든 일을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귀한 하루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께 감사하면서 이렇게 영광 올리는 그런 삶 살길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